터지는 폭발이 생기는 거죠. 이 폭발에 의해서 피스톤이 밑으로 내려갈 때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? 말 그대로 폭발, 폭발 행정이라고 하고요. 다른 말로 동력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. 동력 행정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? 보시면 알겠지만 배출 쪽에 있는 배기 쪽 나가는 쪽에 배기 밸브가 열리면서 자연스럽게 타고 남은 연료를 바깥으로 빼내는 행정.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? 배기라고 합니다. 그래서 한 번은 이 피스톤이 한 번의 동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네 가지 행정을 거쳐야 된다. 그 네 가지 행정이 뭐다? 흡입, 압축, 폭발, 배기. 이렇게 네 개의 행정을 거쳐서 하나의 사이클이 완성이 된다. 그래서 얘를 사행정 일 사이클 엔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대부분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자동차에 이 사행정 일 사이클 엔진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이야기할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흡입 행정 동안, 흡입 행정 동안, 즉 상사점에서 하사점까지 땡긴 이 체적을 우리는 무슨 체적? 행정 체적, 우리 배기량을 얘기하는 행정 체적이라고 얘기를 했고요. 자, 그 다음 피스톤이 상사점에 올라왔을 때 공기와 연료를 압축해서 폭발이 만들어지는, 동력이 만들어지는 이 위의 구간을 우리 연소실이라고 하거든요. 연소가 일어나는 공간이라고 해서. 그래서 이 위쪽 공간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? 얘를 말 그대로 뭐라고 한다? 연소실 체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행정 체적과 연소실 체적, 이걸 두 개를 다 더한 공간, 이렇게 위에 공간부터 밑에까지 싹 다 더한 공간, 얘를 뭐라고 하느냐? 얘를 아까 이 통을 뭐라고 한댔죠? 실린더라고 한댔죠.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? 실린더 체적이라고 합니다.